먼 나라에서, 그리고 우리의 곁에서 벌어지고 있는 크고 작은 분쟁을 생각합니다. 총알이 통과할 어린 이마와 심장을 떠올립니다. 소년이 소년을 죽이고, 나이 든 얼굴들은 전쟁을 멈추지 않습니다. 쉴 새 없이 쏟아져 들어오는 정보와 사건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요? 시로써 통과할 수 있는 감정과 감각에 관해 생각합니다. 목소리로 만들어진 강을 떠올립니다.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 강은 액체, 목소리는 형태가 없는 것이지만 "목소리가 흰 강이 되어 흐를 때는 여러 편의 시들로 실체감 있는 목소리의 형태를 구현합니다. 가담, 유령 생활, 최선의 칼집 세 편의 시가 전시되며 청각 자료와 현수막 오브제를 활용하여 시 작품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